된다는 것만 가슴에 안고, 그래야 하나님의 택한 성민, 하나님의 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한번 살 수 있다는 의로운 분노를 가슴에 안은 것처럼, 사랑하는 여러분, 어찌하여 여러분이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사모가 되고 권사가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하나님의 은혜라면 어려운 분들을 가슴에 안고 시시하게 그 사람 말하는 것 거기에 귀를 기울일 필요 없어요. 삐딱하게 말하는 사람에게 눈총 줄 것 없어요. 저러는 사람들 네가 해봐라. 말하면 네가 해봐라. 해봐라. 기독청이 아니라 저만한 몇 억짜리 집도 짓겠다. 네가 해봐라. 이미 모든 준비가 되어져 서울에서 하겠다 하는 것, 정부에서 어디든지 하고 싶어하는 것, 어쩌면은 성령의 불이 대구를 때려 육십 년도에 활활 타오른 제이 예루살렘의 대구 쏟아부었던 경북지방의 동네 동네마다 교회를 세워주었던 한 시대의 뜨거운 성령의 바람이 경북 대구를 강하게 때렸습니다. 여기 오신 여러분은 그 성령의 바람받아 하나님 은총 가운데 아름다운 자리에 오늘까지 이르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위대한 일, 내가 할 수 없는 연약한 자지만 하나님 하시겠다고 기도하는 자를 통하여 이루어질 때 우리는 아멘 아멘 마음을 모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쩌면 경북에다가 대구 경북에다가 이 거대한 일을 유치하자고 처음에 말 나올 때는 야, 이거 거대한 일, 힘든 일 누가 되겠냐, 돈을 이런 유치하는 돈도 좀 많이 내야 되고 힘도 있어야 되는데 아닙니다. 사울왕이 주는 갑옷이나 그가 주는 칼이나 그가 주는 투구는 안 되고 가슴에 하나님 하신다는 분노를 안고 나가는 다윗 앞에 골리앗이 쓰러진 것처럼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멘입니다. 우리 입에서 언제든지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하나님을 잘 믿는 자가 누구냐? 하나님 은혜 받은 자가 누구냐? 할 수 있다는 자가 누구냐? 그러면 그러면 하나님은 내가 그의 가는 길을 가르쳐 주시리로다. 믿습니까?
아멘.
하나님을 잘 믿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의로운 분노를 안고 하나님 영광 돌리고 싶어하는 자, 그들의 아름다운 마음을 모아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이 자리에 왔다가 돌아가 하나님 받은 사랑 은혜 많은데 얼마나 이 땅에 머물지 모르지만은 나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내 무릎에 기도를 들어주세요. 외치는 여러분의 기도가 뭉치고 뭉치면 기도하고 난 다음에 일어나 어려운 주먹 쥐고 마음을 모아 함께 모아 기도하고 성령팔에 불면 거대한 골리앗이 무너지는 것처럼 하나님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전광훈 목사님, 외롭고 힘든 가운데서 미친 자에게는 문정대를 맡길 수 없다고 말하고 움직일 때는 감옥에 갈 때는 아하 몸살이야지 가만히 있는 것이 덕이고 큰 교회 수천 명 수만 명 모여도 말 조심하는 것이 목사님 소리 듣는 것이고 웃기지 않는 것이다. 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는 것을 확신하면, 하나님의 의로운 분노가 있다면 할 말을 못할 이유가 뭐 있나 이 말이야. 생명을 내놓을 놓고 해야 되는 일인데 외로운 가운데 투쟁하고 싸웠던 한 목사님의 부르짖음은 우리가 상상도 생각도 못했던 세계 기독교의 어마어마한 프로젝트가 준비되고 나오고, 이럴 때에 한국에 많은 땅들이 있지만은 유치하고 싶은 뜨거운 열망을 안는 우리들이 오늘도 하나님 아십니다 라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도 이 자리에 온 줄로 믿습니다. 제 자신도 참 외롭고 힘들게 달려왔던 지난날 돌아보면 미쳤지 미쳤어. 그래 안 했으면 더 건강했을 것인데 그렇게 비통하게 서울 와서 고함 지르지 않았다면, 죽에 또 달라드는 사람들에게 숨어서 다니고 힘들었던 것이 아니었다면 암 걸리고 항암하며 고생하지 않았을걸. 그러나 한 번밖에 없는 인생길을 건강한다고 자기 몸 살린다고 천국에 좋은 자리에 주겠습니까? 네가 나를 위하여 받은 사랑, 받은 은혜를 얼마나 갚았느냐, 이것을 주님 물어보실 것입니다. 언젠가는 언젠가는 은퇴, 언젠가는 이 땅을 떠날 때가 온다는 거예요.
살아있을 때, 숨 쉴 때, 지금도 내가 살아 숨쉬는 것을 감사하며 그때그때마다 하나님 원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안다면 피를 토하는 심령으로 손들어 주 앞에 하나님께서 하시오니 하시옵소서. 저 거대한 골리앗을 아무도 이길 수 없는 벌벌 떨지만은 형의 분노와 형의 간섭, 형의 가로막는 길이지만은 상대하지 아니했던 다윗. 그러므로 우리는 골리앗처럼 애비하고 싸우지 말고 골리앗과 싸워야 되는 거예요. 옆에 시시한 일 때문에 눈 돌리고 해명하고 말하고 하지 말고, 제가 그를 보았거든요. 뭐 하느냐고, 쟤도 좀 되겠느냐고, 뭘 보이냐고. 물론 이 말이 다 나오겠지만은 하나님의 의로운 분노를 가지고 하려고 할 때 내가 내가 힘이 없으면 말하지 말고 입 다물으라. 아멘입니다. 하려고 애쓰는 자 있게 박수치고 해봐라, 될 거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으니 될 거다, 이런 말을 해주어야 되는데 삐딱하게 말해가지고 그것이 무슨 이득이 되겠습니까? 되고 안 되면 하나님이 하십니다. 여러분 아멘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문 열고 나갈 때에 한 가지 마음을 가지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나가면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암담하지요? 힘들지요? 걱정되지요? 불안하지요? 사람이라면 다 거대한 그 앞에서 벌벌 떨 수밖에 없고 감당할 수 없어서 기죽어 벌벌 떨지만 하나님의 의로운 분노에 어린 다윗이 이긴 것처럼 우리의 마음과 뜻을 모아 함께 모아 모아 기도하고 함께 모아 어른 주먹 쥐고 주님께 우리의 간구함을 올리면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의 갈 길을 가르쳐 주시리로다. 인생 살아, 저도 인생을 많이 살아와 어찌면 이 나이까지 왔지만 돌아보고 돌아보면 그때 그때 또 했어야 되는데, 그때 내가 피를 더 흘렸어야 되는데, 그때 눈물을 더 많이, 많이 흘렸어야 되는데, 안타까운 마음으로 저와 함께 동료였던 장들도 계시고 노예도 계십니다. 정말 너무 아끼지 않고 뛰어왔지만 그래도 돌아보면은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인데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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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문상 특별대책위원장이나 아니면 언론에 대표할 때도 에스비에스 싸울 때도 남들은 모르지만 불안과 초조한 마음에 모든 돈들을 넣으면서도 한국교회를 뛰어왔지만 다시 돌아가 보면 또 후회함이 있는데, 여러분 이번에 일어난 이 일에, 하고자 하는 이 일에 가까운 먼 거리에서 왔습니다. 우리 모두 대구 경북에 무한한 자존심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대구에 눈물과 땀으로 뿌렸던 육십 년도의 성령의 바람을 우리 다 다시 한번 일으키기를 원합니다. 경북도 일어나기 바랍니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누구냐? 진실로 하나님 믿는 자가 누구냐? 참지도 덥지도 아니하고 허리명통하고 아리까리하고 옛날에 내가 뭐 은혜 받았다 하지 마라. 신학교 나왔다 까불지 마라. 마음에 뜨거운 성령, 하나님의 선택, 성부의 구속, 성자의 구속과 성령 임침이 뜨거운 가슴에 없는 자는 이름만 갖고 교만과 자만이 쌓이지 마라. 아멘입니다. 자신이 뭐 이름을 안 띄기 때문에 맨날 목사지 내 뒤통수를 바라보며 너 그러면 안 된다. 나오긴 나오지만 그러면 안 된다. 이러면서도 하루하루 일 년, 이 년 보내다가 훗날에 돌아보면은 그때 내가 분노를, 어려운 분노를 가슴에 안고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사명 감당했어야 되는데 후회한들 소용없습니다. 오늘 우리의 만남이 다시 얼굴을 못 보는 만남이 되고 다시 만날 때 또 구, 구면 만날 때가 되겠지만 한 가지만 말씀드린 것은 이 거대한 역사의 전진은 우리 힘으로 능력으로 칼 잘 쓰고 활 잘 쓰고 싸움 잘한다고 골라서 이길 수 없듯이 우리는 안 됩니다. 그러나 그러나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어느 분노를 안고 있으면 마지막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 한번 다같이 마치겠습니다. 다 쓰고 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 하십니다. 마지막인 하나님 하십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미지의 땅을 바라보며 불안하고 초조하고 답답하고 걱정 근심 많은 한 발짝 눈에 어딜 수 없는 암담한 어둠 앞에 있지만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주님은 염려하지 마라. 내가 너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대속의 제물이 되고 너를 하나님의 아들 딸 삼아주지 아니했느냐. 나만 믿으라. 내가 하겠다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우리들의 강력한 믿음으로 전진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계기독청 경북대구 이곳에 유치하고 싶은 뜨거운 열망으로 가깝고 먼 거리에서 올라와 함께 마음 모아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외치는 우리 음성이 하나님이 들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훗날 오 년, 십 년, 이십 년 훗날 훗날 살다가 이 땅을 떠날 때에 그때에 내가 하나님 하신다고 외쳤던 아름다운 분노와 아름다운 열매를 바라보며 자랑할 수 있는 그때가 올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젊은 저희들이 부끄러울 만큼 연세 많으신 어르신이 땀을 참 여름철 여름철 한창 우리 더울 때 땀 흘리는 것만큼 땀을 흘리시면서 우리는 못해도 하나님이 하시면 하신다고 외치는 이 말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우리 전 목사님도 마찬가지십니다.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시고 내 안 죽으면 할 수 있다 이러셨습니다. 지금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에 이 역사가 일어나도록 마음을 모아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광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많이 참석해 주시고 또 마음들을 모아주시고 협력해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앞으로 진행하면서 말씀을 하시겠지만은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이 발기인에 참여해 주시고 또 이 추진하는 이 일에 협력들을 해 주셔서 정말 우리 소망대로 대한민국에 이 위대한 역사가 일어나고 대구 경북 지역이 이 위대한 역사의 중심에 서서 한번 쓰여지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마음을 모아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치고 나면은 이 부 순서로 발기인 대회를 우리 이 준비위원회의 간사로 일을 해오셨던 우리 대구 경북, 어, 경북 장로회 어, 운영위원회, 그 엘더회라고 말하는데 거기에 에, 임원으로 일하고 계시는 우리 김종말 장로님께서 이 부 순서를 인, 어, 인도하시겠고요. 또 그 여러분들 들어오실 때 받았던 작은 그 노란 티켓, 이것은 오늘 참석하신 분들에게 마치고 나가실 때, 마치고 나가실 때 선물 교환권입니다. 선물 교환권이니까 저, 저희들이 정성을 다해서 작은 선물들 준비했으니까 나가실 때 하나씩 받아서 돌아갈 수 있기를 바라고, 어, 이 부 순서에 또 좋으신 분들을 모시고 이렇게 말씀을 듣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전 대기총 대표회장을 지내신 천병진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축도해 주심으로 어, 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와 같이 참 좋은 모임을 허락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대구와 경북의 귀한 하나님의 종들이 모여서 이 귀한 일에 함께 동참하게 하심을 참 감사하고, 이제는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충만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 주님 앞에 나와 모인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저들의 가정가정들 위해, 섬기는 교회 위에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상으로 일부 순서를 모두 마치고요. 어, 화장실을 잠깐 좀 다녀오실 분들은 잠시 다녀오시고, 어, 바로 찬양 한 곡 하고 이 부 바로 이어서, 어, 김종말 장로님 나오셔서 이 부, 어, 발기인 대회를 개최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찬양 한 곡 하겠습니다.
네, 오 분, 오 분 가, 가겠습니다. 우리 선교 한 곡 부르면서 화장실 갔다 오실 분 갔다 오시고요. 이 부 순서를 준비하겠습니다. 주님, 선교 한 곡입니다. 영원한.